헝그리앱 티비.
e스포츠 종목 선정 기관인 한국 e스포츠협회가 리그 오브 레전드, 피파 온라인 쓰리 등 다섯 개 종목을 e스포츠 종목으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협회는 e스포츠 진흥에 관한 법률에 따라 전문 종목으로 리그 오브 레전드, 피파 온라인 쓰리, 서든어택을, 일반 종목으로 하스스톤, 시범 종목으로는 스페셜 포스를 선정했는데요. e스포츠 종목으로 선정된 종목은 가족 e스포츠 페스티벌, 대통령배 전국 아마추어 e스포츠 대회, 전국 체육대회, 대학생 직장인 아마추어 대회 등 협회에서 주최 주관하는 아마추어 대회 종목으로 우선 선정되며 선정된 종목을 중심으로 아마추어 저변 확대에 지속적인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한국 e스포츠협회는 이천십사 년 이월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e스포츠 진흥법에 근거한 종목 선정 기관으로 지정받은 바 있는데요. 이에 지난 이월 각계 각층의 인사들로 구성된 심의위원회 회의를 통해 e스포츠의 종목 다양화 및 활성화를 위한 심의 제도를 출범, 심의 신청을 통해 e스포츠 종목 선정을 완료했습니다. 조만수 한국 e스포츠협회 사무총장은 종목 선정 기관으로서 e스포츠의 아마추어 기반 확대 및 e스포츠 지원책 마련에 책임감을 느끼며 문화체육관광부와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지원을 늘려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e스포츠 종목 선정을 계기로 한국 e스포츠의 종목 다양화 발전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길 바라봅니다.
헝그리앱 티비.